한글은 어디서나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다. 평생 대학에서 한국학과 국어국문학을 가르치고 외국인이 쉽게 한글을 배울 수 있는 교재를 펴내는 등 한글 연구에 몰두해온 이상억 교수. 그는 2011년 국립한글박물관에 집안에서 내려온 한글 관련 자료들을 기증하였다. 이상억 교수가 기증한 자료들은 뒤편에 한글이 써있는 상과 다식기 세트, 김동훈식 타자기, 한글 관련 서적 등 14건 20점의 소중한 자료들이다. 그 가운데 상과 다식기 세트 등은 5, 60년대 생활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생활 문화 자료이다.
네, 그 상은 아담한 요런 헛상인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손님이 오시면은 다 상을 한 상씩만 이렇게 해드려서 겸상도 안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조그만 상이 여러 개가 집에 있는 거를 저도 봤는데, 이렇게 벽에 쭉 걸려 있고 그런데, 그 중에 하나에 이제 제가 기증하기 직전에 보니까 한글이 뒤에 우리 집이 삼각동이었는데 그 이름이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그걸 써놓냐 하면, 옛날에 잔치를 하면은 잔치에서 나온 음식을 그 자리에 온 분한테 대접하는 것뿐만 아니고 또 다른 댁에 이렇게 하인들을 시켜서 상을 봐서 보내기도 한대요. 그러면 그 상을 가져갔다가 그 집에서 <laughs> 받았던 그 상이 어느 집에서 왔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이 상 뒷바닥에다가 어느 집 상이다 하는 걸 써놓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그 재밌는 용도가 다 있었던 거고, 또 다식판도 아마 남의 집에 빌려주는 일이 있어서 그랬는지 다식판이 제가 한글박물관에 드린 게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는데, 문화부에서 나오신 분이 이거는 꼭 한글박물관에 줘야 될 물건이다. 그래서 제가 기꺼이 드렸습니다. 그 두 가지는 우리 집에서 이제 쓰던 실제 사용하던 물건들인데 한글박물관과 관계가 지어질 줄은 모르고 썼던 거죠. 근데 그 물건을 마침 드리게 된 그 집의 배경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남산의 한옥마을 5채가 있습니다. 그 5채 중에 여기 책에 제가 이제 그 내용을 다 수집을 해서 한 책으로 꾸몄는데, 남산골 한옥마을 도편수 이승업가라는 게 저희 집이었습니다. 이 집은 도편수 이승업가라는 이름을 붙인 것이 처음에 집 지은 주인이 경복궁 중건할 때 도목수, 도편수예요. 그러니까 증조부님이 좋은 집을 우연히 잘 사신 거죠. 그 집에서 이런 잔치도 벌어지고 뭐 다식도 만들고 여러 가지 그 한글과도 <laughs> 나중에 관계될 일들이 이제 벌어진 건데, 책에도 나와 있듯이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집 배경이 그 옛날 전통적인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음식들 이런 것들을 아마 담는 그 과정에서 그런 기구들을 썼을 거고, 중요한 이제 그 용도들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다식이라든가 이런 거 만들 때도 다 사용됐던 기구라는 걸 참조하시면서 이 물건들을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전통적인 물건들뿐만 아니라 근래에도 우리 그 타자기를 공병우 박사님이 물론 세 벌씩을 처음에 이제 제안하셔서 만드셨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벌씩이라는 것도 나왔는데, 사실 자형의 이 조합으로 보면은 다섯 벌씩이 가장 좋은 모양을 찍어냅니다. 그것은 김동훈이라는 분이 이제 제작을 하셨는데, 이 초성도 밑에 받침이 있을 때는 작아져야 되고, 또 모음 길이도 짧아져야 되죠. 밑에 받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아름답게 조합을 하기 위해서 다섯 벌의 세트를 가지고 이제 타자 자판을 만드신 게 다섯 벌씩입니다. 그거는 치기는 좀 어렵지만 일단 배우고 나서 그 유능한 타자수가 치면은 결과물이 좋아집니다. 근데 이제 세 벌씩은 치기가 좋지만은 외우는 게 간단하니까 이 자리가, 두 벌씩은 더 간단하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게 컴퓨터가 조합을 해주기 때문에 내부에서 소프트웨어가 자음을 줄여주고 길게 해주고 이걸 하니까 자동적으로 우리는 그냥 기역만 누르면 기역이 작아졌다 커졌다 하는 겁니다. 현재 쓰고 있는 우리 자판은. 근데 이제 전자장치가 없는 옛날 그 기계식 타자기에서는 이걸 모두 손으로 해야 됐기 때문에 세 벌씩이 그래도 좀 좋았고, 다섯 벌씩은 결과를 좋게 하기 위해서 이 인풋으로 노력을 많이 들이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인풋은 적게 들이고 아웃풋이 적게 나오는 그런 좋은 세상에 <laughs> 여러분들이 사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섯 벌씩을 옛날에도 그 회사에서 좀 좋은 문서를 만들 때는 일부러 사용한 그런 때가 있었죠. 이 다섯 벌씩 타자기는 우리 아버님이 하시던 회사에서 이제 내가 잘 그걸 접수해 가지고 보관을 했던 걸 기증을 한 겁니다. 혹시 처음 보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섯 벌씩은 보급이 많이 안 돼 가지고 이게 지금은 아마 국내에도 많이 안 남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기증한 책자 중에 하나가 김두봉의 깊더 조선 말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깊더라는 건 이제 순한글로 깊고 더한 조선 말본이라는 건 문법 책이다 이 말이죠. 어법 책이란 말인데, 이 책은 왜 내가 다른 책은 많이 그냥 일반 도서관에 기증하면서 이것을 한글 박물관에 기증했느냐 하면, 내용을 이렇게 들춰보시면은 우리나라의 순경음이라든가 또 특수한 문자가 그 자형이 필요한 활자들이 있는데, 옛날에 이렇게 지금 안 쓰는 납으로 만든 활자들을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뽑아서 식자할 때에는 그 납을 하나씩 주조를 했어요. 원 판을 새로 짜가지고 거기다가 납을 부어서 만드는데, 순경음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우니 오니 하는 이런 발음들을 이분이 특수 활자를 만들어서 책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활자가 들어있는 책으로는 이것이 유일한 거기 때문에 한글의 변천 과정을 보여주는 자료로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원본을 하나 가지고 있던 대로 그냥 드린 겁니다. 이것도 이 책은 지금 많이는 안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박물관에서 전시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국어학자로서는 당연히 한글 관계의 주요 기구 박물관이 생긴다는 것은 아주 대환영할 일이죠. 저도 그 계획이 서서 이제 문화부에서 알려지고 할 때부터 한 2, 3년 전부터 그 기증품 같은 거는 거기서 벌써 한 2년 전쯤, 개설하기 2년 전쯤 이미 걷어갔었습니다. 받아갔었어요. 그래서 그 후에도 지금 그 기증된 뭐 품목에 나와 있는 거 말고도 그 후에 한 세 상자, 한 30권씩 들어있는 책으로 세 상자니까 한 5, 60권에 특히 그 외국인들을 위한 한국어 교재를 기증을 했습니다. 아마 내용은 제가 한 40년 동안 모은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국어학 이론뿐만 아니라 주요한 일의 하나로서 외국인들 한국어를 가르쳤기 때문에 그 관계 책들을 아마 지금 가장 많이 모아서 한글박물관에 기증한 결과가 될 겁니다. 이게 아마 그것들은 일반 연구자나 또 그쪽 관계에 무슨 전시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지금 정리 중에 있을 겁니다. 한글 박물관이 생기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시고 그래서 제가 가서 보고 모니터 같은 데 소개되는 이제 한글의 배경에 대한 뭐 이론적이거나 상식적인 설명들도 좀 더 이제 확충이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그것도 많이 이제 자극이 된 결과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내용들을 모아서 이 책을 작년 한글날 1914년 한글날을 기해서 하나 낸 것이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디자이너 세종의 독창성이라는 제목 밑에 한글의 숨은 코드다. 이게 말하자면 다빈치 코드 같은 건데 한글은 가만히 보면은 이 세종대왕이 의도적으로 하셨든지 아니든지 간에 숨어있는 여러 가지 비밀이 많아요. 그걸 캐는 것이 우리 이제 후손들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 같은데, 가령 모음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밑에 부분이 그 모음의 확산 도표인데, 처음에는 요 아, 어, 오, 우만 요 가운데 부분만 생기고 점점 점점 이렇게 방사선형으로 확산돼 나가는 거를, 그러니까 이 색깔로 표시를 했는데 오렌지 색깔 분야가 생기고 파란색이 생기고 하는 게 눈에 띕니다, 이것이. 그런데 그거를 내주는 키가 되는 획의 모음은 요 가운데 있는 열쇠 같은 요 빨간색 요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 열쇠를 가지고 이제 자음들을, 모음에서 나온 열쇠를 가지고 자음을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자음은 이 이제 뒤에 나오는 이 도면으로 귀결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얼핏 보셔서는 이게 무슨 모양인지 잘 파악이 안 되시지만은 이것이 요 안에 있는 이제 기역 획부터 니은, 디귿 해서 기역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티읕과 키읔이 여기 겹쳐 있고, 미음이 둘러싸고 있고 비읍이 있고 피읍으로 이제 종결이 되는데, 요거까지는 말하자면 수직선과 수평선으로 이루어진 한글이기 때문에 이렇게 네모 속에 마치 그 옛날 한옥의 색벽돌 그 처리한 것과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 한옥이나 궁정의 벽돌담을 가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런 무늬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 벽돌을 이제 색깔별로 찍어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재밌는 게 있는데, 여기서 빠진 글자는 제가 또 앞에 처리를 <laughs> 해놨습니다. 요것은 아시다시피 이제 수직선과 수평선 이외의 한글이라는 것은 원이 있고 사선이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요소면은 수직, 수평, 사선, 원이면 한글이 구성이 됩니다. 이거는 한글만이 아니고 곡선을 쓰지 않는 한은 모든 세계 문자의 공통 요소입니다. 그리고 자음 중에 수직선과 수평선으로 처리가 안 되는 부분이 여기에서 보시듯이 우리 가나다 순서에서 시옷, 이응, 지읒, 치읒입니다. 그거를 이렇게 한 도형으로 모아놓은 것이 마치 그 열쇠의 그 구멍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이 얘기를 전개해 나가는 그 과정으로 이 열쇠 구멍을 이 모음 키로 열면은 이 코드가 풀린다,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한글은 이런 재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 기본 요소인 선과 선은 이제 수직, 수평, 사선, 또 곡선으로 된 원, 이것을 잘 활용한 가장 최고의 그 디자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문자는 여러 지역에서 이제 발전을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중동 지역의 그 여러 나라에서 이제 제일 최고로 오래된 문자가 수메리아의 문자고, 기원전 뭐 3000년 정도부터 이제 문자가 있었다는 건데, 그 이후에는 뭐 비슷비슷한 시기에 인도와 중국과 뚝 떨어져서 아메리카의 마야 문명에서 문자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글이 그 아주 우수한 문자면서 또 세계의 다른 문자들과 좀 관련하여 말씀드리면은 이 독창적으로 문자를 만들었던 지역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중동 지역에 가장 오래된 그 수메리아 문자 쪽 서기전 한 3, 4천 년경에 시작한 거기서부터 비롯해서 로마 알파벳의 초기 그 모양이 구성된 페니키아라든가 그런 것이 중동에 모여 있고, 인도에 또 새로운 문자가 인더스강 지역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고, 한자가 있고, 그게 이제 3대 아주 주요한 문명 지역의 문자 발생입니다. 아메리카 쪽으로 가서 마야의 문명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문자는 특수한 문자이기 때문에 이 다른 3대 문자와 좀 다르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세상에 주요한 문자 발생 지역이 과거에 아주 오래된 옛날에만 있었고, 이렇게 성공적으로 새로운 문자가 도입된 것은 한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글이 뭐 과학적이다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발생 초기의 역사적인 배경으로 봐도 아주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이것은. 저도 현대언어학을 전공하고 했지만은 이 모든 이론적인 배경으로 봐도 이와 같이 완벽한 문자 체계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 무심히 보던 여러 가지 물건 속에 한글로 무슨 표지가 붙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고 지내던 이 상 뒤에라든가 다시판 옆에 한글이 쓰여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근데 이것이 다 우리 조상들이 쓰던 물건 속에서 그 용도가 있는 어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한글을 잘 활용한 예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을 외부에 내보냈다가 이것이 어떤 집의 소유라든가 이런 것도 밝힐 때 한글을 써야 되고, 이것은 아마도 부인들이 직접 글을 써서 붙이신 게 아닌가, 글을 써 넣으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이 한글이라는 것은 그냥 너무 쉽게 주어진 거기 때문에 이 세종대왕의 이렇게 아주 훌륭한 제작 과정이라든가 이런 걸 잘 모르고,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던 그 여러 가지 숨은 코드 같은 거를 인식을 못하고 쓰고 있지만, 사실 잘 보면은 이 한글은 우리 곁에 있는 가장 큰 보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한글 박물관을 잘 자세히 둘러보시고 물건 하나하나 자세히 보시면서 그 의미를 되새기시고 돌아가셔서도 앞으로도 한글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래전 사용했던 생활 속 한글에서부터 앞으로 연구해야 할 한글의 또 다른 면을 발견하고 이를 전하고자 노력해온 한글학자 이상억. 국립한글박물관의 한글 문화자원들은 이처럼 옛것에 머무는 것이 아닌 이를 바탕으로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자 하는 한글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염원이 담겨 있다.